안녕하세요. 이다육입니다. 오늘은 정말 해가 반짝 났고요. 미세먼지도 없는 것처럼 와, 하늘이 이렇게 맑았던 날이 얼마만인지. 네, 오늘 그래서 어, 일부 아이들을 밖으로 꺼내 놓았답니다. 오늘 밤에는 또 영하로 내려가서 내일 새벽에 영하 오 도까지 내려간다고 해요. 그래서 아이들 어, 다는 못 내놨고요. 저녁에 또 다 들여놔야 되기 때문에 예, 일부만 내놓았답니다. 얘들은 내놓지 않고 그냥 선반에 있는 애들이에요. 창문을 열었더니 여기는 해가 좀 잘 들고 있네요. 여기는 해가 안 들지만 네, 여기도 올려놓았어요. 네, 얘들, 얘들도 내놓지 않고 이렇게 선반에 놔둔 애들이랍니다. 어, 대, 다 선반이, 그, 아니, 창문이 다 똑같겠지만 창문이 자세히 보면 한 겹이 아니고 유리가 두 겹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창문을 열게 되면 열려 있는 쪽은 이렇게 햇볕을 잘 받는데 또 이렇게 창문이 있는 쪽은 네, 유리가 네 겹이 되거든요. 거기다 방충망까지 합쳐지면 다섯 겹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베란다 안에 있는 애들은 이렇게 창문을 투과해서 들어오는 햇볕은 정말 부족한 것 같아요. 얘들의 필요에 보다. 오늘은 간단히 찍어보고요. 우리 집 예쁜이 매직잼 골드죠. 예, 너무 예쁜데요. 지금 얘가 화분이 이쪽이 앞인데 어, 이쪽에 있는 애들이 더 키가 커요. 그리고 어, 이쪽으로 뒤쪽으로 쏠려 있어요. 화분 정면이 아니고 뒤쪽으로 쏠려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수형도 잡아줄 겸 또 지금 이렇게 놀고 있는 작은 예쁜 화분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심어줄 아이를 찾다가 어, 지금 얘를 커팅을 하려고 하는데 아, 지금 너무 예쁠 때라서 커팅하기가 너무 <laughs> 아까워요. 커팅하면 아무래도 빨간 잎장들이 이제 하엽이 지게 되고 뿌리 내릴 때까지 그렇게 되거든요. 조금 더 있다가 해야 되겠죠? 물이 좀 빠지면 <laughs> 그리고 완연한 봄이 되면 그때 하면 뿌리도 더 잘 내리겠죠? 아, 연기하겠습니다. 얘들도 선반에 있는 애들이랍니다. 오늘은 우리 집에 있는 진주 목걸이는 다 가지고 나왔거든요. 아, 이렇게 이제 늘어지게 키우는 것도 재미있는데요. 어, 지금 이렇게 물론 처음에 드릴 때부터도 이랬지만 이렇게 잎장이 길쭉길쭉하게 길었어요. 음, 햇볕이 별로 없는 데다 놓기도 하고 물을 많이 주기도 하고 그래서 이렇게 키웠었는데요. 또 어떤 분들 키우신 거 보니까 정말 이름처럼 진주처럼 동글동글한, 그리고 물론 색깔은 빨갛지만 <laughs> 예, 그렇게 키우시는 분을 봤었어요. 그래서 아, 그게 정말 예뻐가지고 저도 그렇게 한번 키워보고 싶은 생각이 있어서 오늘 어, 어떤 애를 어떤 화분에 <laughs> 어떻게 키워야 될지 지금 이제 고민 중이랍니다. 이 화분은 이렇게 좀 롱 화분이면서도 넓어요. 그리고 이게 여주 화분이거든요. 여주 화분이 좀 가격이 좀 세죠. 그리고 음, 이렇게 수작업으로 만들어진 화분인데요. 음, 시장에 어저께 시장에 갔더니 네, 시장으로 가지고 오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가격도 괜찮고 그래가지고 색감도 또 네, 괜찮고 그래서 얘를 구매했거든요. 그래서 음, 너무 깊은 것 같긴 한데 글쎄요. 얘도 있고 또 요런 화분도 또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얘도 예쁘죠? 그래서 지금 어떤 화분에다가 심어주는 게 어울리고 또 잘 키울 수 있을지, 음, 이건 또 색감이 좀 다르죠? 이렇게 네. 그리고 지금 고민하는 애가 하나 더 있는데 얘거든요. 근데 얘는 사실 너무 커요, 화분이. 그래서 지금 어떤, 어디다 심어줘야 될지 고민이랍니다. 심어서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화분은 얘로 선택했고요. 그리고 심어줄 아이들을 좀 커팅해 놨답니다. 이렇게 심어 주었답니다. 이제 얘를 동글동글하게 키워보도록 해야 되겠어요. 어, 얘는 잘라서 바로 꽂았기 때문에 어, 얘는 이제 뿌리가 잘 내리는 애인데요. 이렇게 음, 목대가 가늘고 그래서 바로바로 꽂아야 하는데, 다만 이제 물은 바로 주면 안 되겠죠. 며칠 지나서 네, 마른 다음에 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육이와 함께 행복하세요.